아무튼 지금 자랑 타임이니까 열심히 이렇게 한번 구경하세요. 아! 나 이거 봐, 이거 봐봐, 이거 어떤데? 이거 봐도 자랑이었지. 이거 어떤데? 뭐지? 여기가 왜 12지? 분명히 엊그제까지 11이었는데 왜 12지? 제가 오늘 여러 가지를 할 건데 오늘 컨텐츠가 뭐였냐면은 영부작을 하려고 그랬어요. 근데 도저히 11 크론 활에는 못 바르겠는 거야. 그래서 어제 결심을 했지. 거래소를 크론활 파는 거 그냥 싹 다 사버렸어요. 5개 사서 다 질렀는데 11이 2개 떴어요. 아, 3개가 떴다. 5개에서 3개가 떴어. 11이 총 4개가 된 거지. 총 4개가 돼서 3개를 다중 강화를 해버렸습니다. 근데 아니 글쎄 2개 깨지고 하나가 떴지 뭐야? 그리고 또 룬을 하나 만들었어요. 근데 아니 5가 떴지 뭐야 룬이? 그래서 오늘 좀 기분 좋게 영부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도감을 해볼게요. 지금 이거 나 지금 1080개야. 1080개까지 해갖고 해볼게요. 1160개 대인 공격력 5를 얻을 수 있거든요. 13개를 박으면 돼. 일단 하나, 둘, 셋 해서 민첩 2, 그리고 HP랑 MP랑 제가 이러려고 모아놨습니다. 지금까지. 셋!
A few minutes later.
일단 요 녀석 하나 갖다 박고요. 그리고 이게 있었네요, 저에게. 이 효과를 일단 한번 보세요. 효과. 지혜 5, 치명타 발동 확률 2, 마취확 2. 치명타 발동을 여기서 가져갑니다. 요거 딱 3개 하면은 바로 대인 공격도 3 올라가겠네요. 둘, 셋! 쩔었어! 제가 컬렉을 지금 오지게 받았거든요. 보이시나요? 1160개 박아서 대인 공격력 5를 얻었습니다. 뭔 말인지 알죠? 에이, 참, 그걸 지금 하려고 하잖아요. <laughs> 힘들었어요. 보이시나요, 개수? 내가 얼마나 안 떴으면은 이렇게 갖고 있는데도 어떻게 하면 더 만들 수 있을까? 이 생각을 하고 있겠냐고. 나 진짜 안 됐어. 너무너무 안 떴어. 갑니다. 공격력 15. 야, 뭐야!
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왜 이렇게 허무하게, 힘 빡 주고, 아니, 한 번에, 아니, 이게 뭐야. <laughs> 그니까. 그럼 바로 이거 갑니다. 방어력 12네요. 역시. 둘. 야! 야, 미쳤다, 진짜. 어떻게 이거 바로 이렇게 뜨냐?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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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